하나님 말씀 신명기 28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사람은 복을 받아야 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복을 받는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이중과세한 이르리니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이중과세라고 하니까 세금을 이중으로 내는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금을 이중으로 내는 것도 이중과세입니다마는 세금은 원칙적으로 이중과세하지 않습니다. 과세는 지날 과, 해, 세, 곧 해를 보낸다는 말입니다. 순수한 우리말로 설을 쇤다고 말하지요. 이중과세는 태양을 기준으로 새해의 시작인 양력설이 있고 달을 기준으로 한 음력설 두 번 쇠기 때문에 이중과세라 말합니다. 설을 두 번 쇠는 것은 낭비니까 한 번으로 줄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음력설을 없애려고 시도했는데 우리의 정서로는 민족 전통을 없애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음력설을 없앴는데도 불구하고 음력설을 지키고 있으니까 할 수 없이 양력설은 하루 쉬고 음력설은 3일 쉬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설 기분이 흐리멍덩한 이유는 어쩌면 음력 과세와 양력 과세의 설날이 우리에게 둘이나 있어 오히려 이것도 저것도 설 같지 않은 때문인지도 모른다. 시인 유치환이 쓴 쫓겨난 아담이라는 글에서 썼는데요. 설이 양쪽으로 음력과 양력으로 나눠져서 사람들의 마음도 혼란스러워졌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이중과세 때문에 설 기분이 흐리멍덩해진 것은 아닙니다. 양력설을 세는 집이 아직도 드물게 있습니다마는 가족의 설은 다들 음력으로 생각하죠. 설 기분이 흐리멍덩해진 까닭의 핵심은 가족이 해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족이 해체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가족이 해체된다는 것은 장차 사회가 해체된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사회가 해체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결혼 제도를 없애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아이를 낳고 양육하는 것이 골치 아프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그냥 즐기자는 것이죠. 가족 제도가 없어지면은 애를 아무렇게나 낳아도 아무 차별을 받지 않기 때문에 애를 더 많이 낳을 수 있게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이게 낮은 출산 문제를 해결하는 전략처럼 말하지만은 이러한 방법으로 전혀 늘어날 리가 없지요. 이런 정책은 애를 더 무책임하게 유기하는, 내버리는 사회악을 조장합니다. 이런 정치가의 꿍꿍이 속은 사회 해체에 있습니다. 자기의 정치적 이용을 위해서 민중의 정신을 파괴하여 맹목적인 추종자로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복잡하게 가정 만들 필요 없이 닭처럼 아무렇게나 살게 하자는 겁니다. 전형적인 예로 학생 인권 조례의 중대한 음모는 학생들이 성적으로 무슨 짓을 하든 동성연애를 하든 집단 성애든 간섭하거나 말하면 처벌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건 학생 인권 조례가 아니라 치킨 인권 조례입니다. 닭들이 닭장에서 무슨 짓을 하든 닭의 인권은 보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사람이 아니라 사람이 닭보다도 못한 존재라고 자인하는 것입니다. 이런 음모가 저주받은 사람에게는 보편화되어서 소돔 사람 소도미가 진리요 상식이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뭐 그렇게까지 생각하나요? 라고 반문하는 분은 미안하지만 어리석게도 사탄의 계략에 놀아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민족하면 마땅히 유대인을 떠올립니다. 유대인은 유대를 좋아합니다. 이것이 유대인의 탁월성의 비결 중에 하나입니다. 무엇보다도 유대인은 가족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자녀들이 복을 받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가정의 유대가 아주 강력하다는 사실입니다. 가족의 유대가 든든한 집안은 화목하며 사회가 평화롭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주 심각합니다. 가족이 해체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소위 상류층은 가족의 유대가 강합니다. 심하게 말하자면 멍텅구리만 해체되면서 내가 왜 이렇노? 자기 신세를 타령하고 가진 자를 비난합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가난하고 힘들어지고 돈이 있어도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집이 있는 노숙자로 전락하는 거죠. 잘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이중 과세는 축복입니다. 왜 축복인가요? 두 번이나 복을 받기 때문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을 많이 받으라고 해서 복을 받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저도 옛날에는 복을 줘야 받지 그렇게 대답한 일도 아주 많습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이었습니다. 왜 그것이 어리석은 생각인가요? 사람의 말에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에 말은 힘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이었죠. 요단강 건너편 모압 평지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두려웠습니다. 발락 왕은 무당 발람에게 복채를 주며 부탁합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당 발람에게 발람 너 저주하면 안 돼. 무당 발람이 저주하지 못하게 합니다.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세계 최강국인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이제 약속의 땅인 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아주 당연한 기정사실이잖아요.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인도하셨는데 저 무당 발람이 저주한다 그래서 그 땅에 못 들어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찮은 무당 발람의 저주를 막아야 할 까닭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있어요. 왜 있나요? 아주 하찮은 무당의 저주라도 힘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당의 말을 안 믿는다 하더라도 무당이 너 그쪽으로 하면 죽어 그러면은 무의식 가운데서 피하게 되어 있어요. 그게 뭘 말합니까? 말에 힘이 있다는 거예요. 무당이 말하는 나쁜 액운이 왜 맞아 들어가는 겁니까? 자꾸 그걸 생각하고 거기에 빠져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다가 우연히 맞으면은 아 맞아, 다음에 점치러 가야 되겠어, 이렇게까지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말에 힘이 있잖아요. 저주의 말이라 하더라도 힘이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축복해 주셨어요. 그런데 누군가 자꾸 자꾸 저주한단 말입니다. 자꾸 저주해요. 어떻게 되나요? 믿음이 약한 사람은 저주의 소리를 듣고 저주에 빠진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도 망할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 은혜를 버린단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산다면 얼마나 담대하게 능력으로 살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지 못하는 가장 중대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너는 안 돼. 이게 저주의 소리잖아요. 너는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능력으로 살지 못하는 거란 말입니다. 욕하는 거는 저주예요. 욕하지 마세요. 욕은 저주란 말입니다. 특히 가족을 욕하지 마세요. 축복하세요. 서로 축복하세요. 그래야 복을 받는단 말입니다. 우리 민족은 두 번이나 복을 기원하니 참 복된 민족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복되지 않아요. 왜? 우리 민족처럼 욕을 잘하는 족속도 보기 어렵습니다. 어떤 사람은 대놓고 막 사투질하면서 욕을 하잖아요. 죄송합니다만은 제가 욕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걸 욕으로 쓰지 않기 때문에 욕으로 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저희 부모님은 한 번도 자식들에게 욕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는 주변에서 이런 욕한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병신 염병하네. 경상도니까 문둥이 가시나. 빌어먹을 X. 우스갯소리로 들을 수 있겠지만 이건 사실 끔찍하게 심한 욕입니다. 저주잖아요. 우리말에는 복과 저주가 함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저주가 따라다녀요. 새해 첫날 되면은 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 이면에는 욕을 한단 말입니다. 저주를 해요. 그러니까 저주가 따라다니는 겁니다. 욕하지 마세요. 저주하지 마세요. 저주받은 사람이 저주합니다. 욕하는 사람은 아직 저주가 남아 있다는 겁니다. 욕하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축복하세요. 사람은 복을 빌어주어야 합니다. 짐승의 복은 타고납니다. 짐승의 복은 타고난 복입니다. 태어날 때 힘이 세어 잘 먹고 잘 자란 놈은 왕입니다. 여우가 꾀가 많다는 것은 이솝의 편견입니다. 여우가 꾀가 많으면 사자를 농락할 수 있을 거잖아요. 여우는 죽도록 사자를 무서워하는 여우일 뿐입니다. 물론 이솝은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우로 풍자한 것입니다. 짐승은 타고난 운명을 바꿀 수가 없어요. 버림받은 유기견이라도 주인을 잘 만나면 청와대에서 호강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타고난 복을 부러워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타고난 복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심지어 훼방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불행이 타고난 복의 불공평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의 복이, 타고난 복이 지지리도 못났어. 재수 없는 집에서 태어났어. 처음부터 불공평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불공평한가 공평한가, 당신의 인생은 공평합니까 불공평합니까 그러면은 대부분 다 불공평하다 그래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공평하다 그래요. 왜? 하나님은 공평하시니까. 정말 공평해요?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공평하신데 자기를 돌아보면은 공평한 것 같지 않아. 그래서 불공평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중에 어떤 이들은 질투로 다른 사람을 협박하는데 그걸 정의라고 착각하니까 참으로 불쌍한 사람들이죠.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는 것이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은 항상 어두운 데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말씀대로 살 것입니다. 사람은 복을 받아야 합니다. 태어날 때 완벽하게 타고난 복을 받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복을 받아야 합니다. 모든 복을 다 가지고 태어난 것처럼 보여도 복되게 사는 것은 자기에게 달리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사람은 복을 받아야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람은 전혀 복을 받지 않고 태어났어도 얼마든지 복되게 살 수 있습니다. 죽음의 포로 수용소에서 어떻게 복되게 살 수 있나요? 죽음의 포로 수용소라는 책을 쓴 빅터 프랭클은 아우슈비츠 독가스실에서 당연히 죽을 줄 알았습니다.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프랭클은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살아야 한다는 삶의 의지가 그를 살렸고, 그는 살아나서 죽든지 살든지 사람의 운명은 잔혹한 상황에 달리는 것이 아니라 선택에 달려있다는 점을 알렸던 것입니다. 사람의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데 달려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복을 받으라고 인사해야 돼요. 그리고 믿어야 돼요. 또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떤 사람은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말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말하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라. 이것은 기복신앙이며 우리나라 전통의 미신적인 신앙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복을 구하지 않는가요? 건강의 복을 구하지 않나요? 물질의 복을 바라지 않나요? 사람은 모두 복을 구합니다. 사람은 본성적으로 타고난 것이 기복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기복신앙, 복을 구하는 신앙은 누구에게든지 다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든 사람은 반드시 복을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어도 기복신앙, 복을 구하는 신앙은 있단 말입니다.
자기는 복을 구하면서 복 받으라 말하는 것이 미신이란 건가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복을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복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왜 복되게 살지 못하나요? 사람이 죄를 지어서 저주 가운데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하여금 영원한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영원토록 복을 주시려고 자기의 독생자 아들을 저주 가운데 죽게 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저주를 소멸하고 복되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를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세상 만물을 사람에게 주셨어요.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만물이 고통스러워하는 겁니다. 사람이 만물을 고통스럽게 하지요. 짐승을 부릴 뿐만 아니라 아주 잔인하게 때리는 겁니다. 부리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아주 잔인하게 때려요. 말을 한 시간 내내 때린다는 겁니다. 참 나쁜 사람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만물을 주셨는데 만물을 다스리는 복을 복되게 하지 못하니까 만물이 신음하고 고통스러운 겁니다. 게다가 사람이 만물을 주셨는데 사람이 하나님보다 만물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재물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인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좋아하니까 문제지요. 이건 기복신앙이 아니라 재물신앙에 빠져 있는 겁니다. 복되게 사시기 바랍니다. 코스모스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복을 주셨습니다. 믿든지 믿지 않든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복을 받았다는 믿음이 없다면 저주가 나타날 겁니다. 복을 받았다고 믿으면 복된 역사가 일어납니다. 복을 받은 사람은 복을 빌어줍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고 세상을 복되게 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세요. 여러분에게 기가 막히게 놀라운 복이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거 굉장한 축복 아닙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지요. 믿기 어렵잖아요. 믿어야 해요. 믿으세요. 믿으세요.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란 말입니다. 어떻게 해야 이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을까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노력을 많이 해서, 성경 말씀에 그런 말씀은 전혀 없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이것이 비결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는 것입니다. 간단하잖아요? 쉽잖아요? 쉬워요. 아주 쉬워요. 쉬운데 잘 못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이에요. 부모님 말씀 안 듣는 자식과 같은 거죠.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도 부모의 말을 잘 들어야 잘 돼요. 부모의 말을 잘 듣지도 않은 사람이 어떻게 해서 세상에서 잘 될 수 있나요? 조금 잘 될 수 있을는지 몰라도 행복하게 살 수는 없어요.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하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될 것이야, 이렇게 말했다면은 그거 맞지? 그거 마땅한 말이야. 그러니까 너는 공부 열심히 해야 해. 이렇게 말했다면은 쉽게 수긍했을 겁니다. 공부가 성공이라는 거죠. 이건 공자의 말입니다. 공부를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아버지가 세계 최고의 갑부인데 아버지의 것을 받으려면은 아버지 말을 잘 들어야 하잖아요. 하물며 세상 만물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이야 더욱더 그 말씀을 잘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라. 그리하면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 이게 믿음이 있는 약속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복을 말씀하십니다. 2절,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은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잘 듣기만 하면 이 세상의 모든 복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복이 어떻게 임할까요? 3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집에서도 복을 받고 학교에서도 복을 받고 직장에서도 복을 받고 사회에서도 복을 받고 어느 곳에서든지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어디로 가든 거기가 축복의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요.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잖아요. 하나님의 복은 이렇게 임한단 말입니다. 야, 저 사람 보니까 참 복돼, 너무 좋아. 그게 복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가는 곳마다 그 복이 넘쳐야 합니다. 4절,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자녀가 복을 받아야 합니다. 자녀가 복을 받아야 부모가 복되지요. 그리고 사회가 복된 겁니다. 효가 복입니다. 효도하세요. 자, 따라합니다. 효도하세요.
효도가 최고의 복입니다. 토지의 소산이 복을 받아야 합니다. 토지의 소산, 이건 내 수고잖아요. 내 수고가 복을 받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복입니다. 심은 것보다 많이 거두면 넘치는 복입니다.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기 바랍니다. 내가 볼 때 하나님의 축복은 만배 축복이에요. 만배 축복. 만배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 짐승의 새끼도 복을 받습니다. 놀라운 축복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은 대대로 줄기차게 쭉 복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5절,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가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광주리는 물건을 담는 그릇이잖아요. 물건을 담는 그릇이에요. 물건을 담는 그릇이 복을 받는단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었어. 그런데 줄줄 새나가서 가난해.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많은 돈을 벌지도 않았는데 그 씀씀이가 참 알뜰하면서도 잘 써. 쓸만한 데는 꼭꼭 잘 쓴단 말입니다. 그렇게 잘 사는 사람 있잖아요. 광주리가 복을 받아야 한단 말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도 이상하게 구멍이 난 것처럼 줄줄줄줄 새어나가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복을 담는 그릇이 되어야 하지요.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는다? 떡반죽 그릇, 떡을 반죽을 잘 했는데 떡반죽이 맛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사람은 먹고 싶어도 먹질 못해. 어떤 사람은 먹는데 아무리 맛있는 것도 맛이 없어. 맛있게 먹는 것도 복입니다. 맛있게 먹는 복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맛있게 먹어야 복이죠. 많이 받았는데, 많은 것을 가졌는데, 진수성찬을 많이 차려놨는데 먹지 못하면은, 누리지 못하면은 불행이잖아요. 어떤 사람은 많은 재물을 모아놓고 자랑을 해요. 자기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지. 왜 그렇게 많이 모은 걸 자랑하는지 나는 이해가 안 돼. 쓰지도 못하는 거 그거 많이 모아놓으면 뭐예요? 자식들 쓰라고요? 그 자식들 다 망치는 방법이야. 그리고 잘 먹는다는 건 건강하다는 거예요. 건강에 복이 넘치기 바랍니다. 더 놀라운 복이 있습니다. 6절입니다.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설명이 필요 없잖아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디로 가든 여러분은 복의 화신입니다. 어디로 가든 여러분 때문에 그곳이 복된 일입니다. 복의 근원이죠. 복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 저주받은 땅에 축복의 사자로 여러분을 세우셨습니다. 믿으시죠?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입니다. 이 모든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였습니다. 놀랍잖아요? 믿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어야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믿은 대로 이루어집니다. 기가 막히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은 기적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야. 나는 능력도 없었어. 나는 아무것도 없었어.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내게 이 일을 하셨어. 세상 사람들이 감동을 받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 때문에 복을 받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 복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 증거합니다. 아주 신나는 일이잖아요. 이제 이 축복을 누리며 감당하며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을 증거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복을 세상에 증거하는 사명자로 주님께서 주신 복으로 복되게 살며 세상을 복되게 하는 역사 이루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